취기. 한 발짝만 다가가도 온몸이 젖는 축복이라고. 멀리서 볼 수 있는 것만으로 기적만이 선사한 기쁨이라고. 한순간도 나 자신에게 들려주지 않은 적이 없었다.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채울 수 없는 그리움은 너란 우물을 찾겠지. 내 입술이 온 마음을 다해 너를 들이마시고 그 취기가 세상에 들키는 날, 그날에야 넌 나를 봐주겠니? 그래도 괜찮아. 세상 단 하나의 의미가 너로 인해 맺혔으니.